물을 끓이는 건 마지막 1도. 성공하고 싶다면 포기하고 싶은 마지막 1분을 참아내는 것이다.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는 대한민국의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입니다. 김연아 선수는 피겨 여자 싱글 사상 최초 그랜드 슬래머이자 최정상 피겨스케이터로서 꾸준히 자신이 세운 세계 신기록을 자신이 깨가며 피겨스케이팅의 역사를 썼는데요. 이 성공이라는 이름 뒤에는 수많은 좌절과 넘어짐, 멈추고 싶은 마음을 참고 기꺼이 자신을 고통 속으로 끌고 가려는 굳건한 정신이 있었습니다. 김연아는 연습벌레라고 불릴 정도의 열정적인 연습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작품을 스스로 만들어갔는데요. 아무리 어려운 안무와 스텝이라도 바꾸거나 포기하는 법이 없고 기어코 연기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고 또 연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척추와 골반 관절이 삐끗하기는 예사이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턴을 1년에 1만 회 이상을 하며 점프를 하다가 엉덩방아를 찍거나 넘어지는 횟수는 적어도 1년에 1800번 이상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도 마음에 드는 연기는 3번밖에 없다고 했는데요. 오석 코치가 말하는 김연아 선수의 유일한 결점은 가끔 지나치게 연습을 하는 완벽주의자라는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연습하고 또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끝없이 연습을 하는 그녀에게 힘들지 않은지, 어떻게 그런 과정을 견딜 수 있었는지 묻자 험난한 줄 알면서도 그 길을 기꺼이 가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하며 물은 99도까지 온도를 올려놓아도 마지막 1도를 넘기지 못하면 끓지 않는데 물을 끓게 하기 위해서는 그 마지막 1도를 넘어야 하는 것처럼 성공하고 싶다면 포기하고 싶은 마지막 1분을 참아내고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고, 그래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뛰어난 선수를 보면 타고난 재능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뒤에는 재능을 뛰어넘는 피나는 노력과 강인한 마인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노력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김연아 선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하는 거지. 우리의 뇌는 어떤 일을 해야 한다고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피로가 누적되어 스트레스가 되고 그로 인해 해야 할 일들을 더 하기 싫어지도록 한다고 하네요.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면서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고 또 하고 싶은 일보다 지금 해야 할 일을 먼저 한다면 나중에는 해야 할 일이 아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게 된답니다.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갈 수 있다. 인생이라는 기나긴 과정 속에서 여러분을 흔드는 역경과 한계를 뛰어넘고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격차를 만들어 보세요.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